네, 에스엔시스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에스엔시스 제가 지금 영상 올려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주가가 거래 없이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를 좀 보자면, 자, 보호예수기가 일 개월이 지금 벌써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월 십구일 내일 모레죠. 어, 구월 십구일 날 보호예수 해지가 되게 되면 주가 아무래도 뿌려주는, 네, 던지는 물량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는 보호예수 기간을 좀 피하는 경향이 있어요. 보시면 구월 삼일날도 보호예수가 풀렸었죠. 구월 삼일날 보니까 보세요. 이렇게 양봉이 쏟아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 다음에 보호예수 기간이 끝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부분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실 건데요. 주가 보시면 일단 결론은 이 에스엔시스라는 종목이 어떤 식으로 가려고 하면 지금 현재 조선 기자재 관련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계속 뭐예요? 시장의 흐름을 타고 상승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한화오션에 기분 좋은 소식이 있었죠. 어, 추가적인 또 계약건이 있었는데, 자, 에스엔시스 조선 관련주기 때문에 아마 조선 지금 잠깐 조정받고 있는데 제가 볼 땐 다음 주에 또 달릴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주가 에스엔시스 주가 상장하고 하락하다가 하락하던 자리에서 다시 한번 반등해줘서 앞전에 있는 상장 초기에 그 물량 있죠. 그 물량들을 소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앞전에 있던 물량들을 소화를 하기 시작했는데 윗꼬리 달면서 어디까지 주가 반등해 주니까 앞전에는 윗꼬리까지 주가 뭐예요? 매집해주면서 거래대금 발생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력의 의도는 실질적으로 앞전에 있는 매물대까지 매집을 해준 상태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세력은 일단 이 종목에 있는 돈, 그러니까 주식을 일치 원하는 만큼, 일제 원하는 만큼은 취득을 하려고 한다. 즉 장중에 매수를 해서 그 종목을 사들이려고 한다라는 것까지는 우리가 눈치를 좀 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지금 그 다음부터 하락을 하잖아요. 그럼 세력이 바보가 아니잖아. 바보가 아닌데 굳이 여기서 보호예수 분량이 풀리는데 주가를 여기까지 띄워놨어. 그럼 여기서 띄우는 애들은 몇 프로야 수익이? 만약에 이십팔 퍼센트 높게, 세력 입장에서는 이십팔 퍼센트나 비싸게 돈을 주고 사야 돼요. 그럼 세력 입장에서는 뭐예요? 굳이 내가 위에서 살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위에 있는 매물 한번 소화해주고 주가 뭐예요? 일부러 하락시키는 건 아닌데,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겁니다. 매물 때 여기 보면 매수 물량에다가 한 호가씩 여기다가 뭐 천주, 또 여기다가 또 천주 이렇게 걸어 놓는 거예요. 왜? 나는 위로 살 생각은 없어. 근데 니네가 물량을 던진다면 내가 받아줄게. 이게 뭐예요? 눌림 타점, 눌림 호가라고 합니다. 여기 호가는 비어있고 여기 호가가 가득 찼을 때 보면 여기서 만약에 하나씩 체결될 때 보시면 프로그램 매수라는 게 있어요. 여기 너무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죄송합니다. 여기 보면 여기 그 프로그램 매수, 매수 물량이랑 매수가가 나오거든요. 보면 크게 보면 그럼 여기서 보면 사천, 사만 사천육백오십 원, 사만 사천육백오십 원에 갑자기 여기 매수, 여기 파란색이 아니라 매수로 막 천 개씩 떠요. 그건 뭐냐면 누군가가 여기서 밑으로 물량을 팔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누가 매수한다는 게 아니라.
어, 너무 어렵나? 아무튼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여기서 매수가 되는 것도 프로그램이 사게 되면 산다라고 뜨고 개인이 산다고 하면 또 개인이 산다라고 뜹니다. 뭐 그 정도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걸 왜 설명드렸냐면 실제 매수하는 방법이에요. 그게 어떻게 세력이 매수하는 방법. 호가 밑으로다가 물량을 걸어놓고 주가를 계속해서 뭐야 받아주는 물량입니다. 그 받아주는 물량 방금도 호가 보시면 알겠지만 쭉 있죠. 그러면 구월 십구일이 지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구월 십구일이 지나면 자, 일단 첫 번째 일 차 매수 물량이 나왔던 구월 삼일날 결국 매수 물량, 예수 물량이 풀리면 저도 심리상 그래요. 세 개를 가지고 있던 개인이 막 뭐 백 개씩 못 갖고 있습니다. 어, 어, 상장해보신, 이거 뭐냐, 상장 전에 이거 뭐라 그러지? 공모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공모주는 보통 한 세 개, 네 개 받을 정도밖에 못 받아요. 음, 그래서 실제 이렇게 공모주 청약해갖고 받았다라고 하면 이 물량들이 어, 소량이기 때문에 이 소량들이 모여서 이렇게 크게 음봉을 만드는 거거든요. 거래대금도 없어요. 실제로 보면. 그죠? 그러고 나서 이 물량이 터지고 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양봉에 매수하시면 돼요. 자, 얘랑 똑같이 컨트롤 C 컨트롤 V, 그러니까 똑같이 보시면 돼요. 구월 십구일 날 음봉이 나왔다. 구월 십, 이십일 날도 음봉이다. 안 사면 돼. 근데 구월 십구일 날 음봉이 나왔다. 그리고 구월 이십일 날 양봉이 나왔다. 이때 매수하면 돼요. 반대로 세력이 거꾸로 움직일 수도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주가가, 주가가 뭐예요? 구월 십구일 날 나오는 물량을 세력이 먹고 올릴 수도 있어요. 아니, 보호예수 풀리는 날 먹고 올릴 수가 있다고. 왜? 조선주가 지금 테마가 강하기 때문에 보호예수 풀리는 날 그 매수 물량을 오전에는 뭐예요? 물량 받아주려고 일부러 가만히 있겠지. 근데 오후에 끌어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봉이 오전에 말고요. 오후에 이 음봉이 마이너스 음봉이 양봉으로 바뀔 때 매수하셔도 됩니다. 음, 무슨 말이에요? 결국은 양봉 매수라는 거죠. 그 관점으로 매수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타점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당일날 매매할 수 있는 당일날 매수 타점으로다가 제가 이거 뭐냐 돌파 타점을 하나 드릴 건데 아직 십구 일 오지도 않았는데 제가 <laughs> 돌파 타점 하나 말씀드리자면, 자, 그 전에 먼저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 저희가 제가 영상을 올리는데 제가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제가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제가 오전 여덟 시부터 열 시에 장중 매매를 진행을 해요. 전문가가 아침에 매매하는 매수 종목, 그 다음에 매수 타점, 익절 타점 저희 구독자님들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게끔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자를 통해서 제 매수 종목과 매수 타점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건데요. 위에 제 핸드폰 번호를 먼저 공개를 해놨어요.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요. 이쪽으로 지금 저 구독하신 분들은 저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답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다른 건 아니고 제가 매매했던 종목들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제가 매매할 때 뭐라고 했죠? 엠디바이스 지금 매수라고 문자 보냈죠. 그리고 엠디바이스 지금 매도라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즉 만 팔천칠백 원 매도라고 문자를 보냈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엠디바이스 지금 매수, 매도 문자 나갔기 때문에 요 위에서 자율적으로 익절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 제가 매수해서 어 뭐냐 익절할 때까지 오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온 거를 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오늘 아침에 어, 우크라이나가 네, 러시아 석유시설 폭파했다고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우크, 어, 석유주도 관련해서 매수해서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이런 종목들은 제가 일부러 보수적으로 잡아요. 왜? 급등주고 뉴스주고 흥구석유는 여러분들 알겠지만 석유주들은 금방 그날 꼬리 남겨서 빠져요. 원래 그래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빨리빨리 매수했으면 수익 보고 나오는 게 상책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한라캐스트라는 종목도 있었죠. 한라캐스트도 오늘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청담글로벌 이것도 마찬가지 아침에 매수 사인 보내드리고 이것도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아침에 매매하는 매수 종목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 여러분들 이거 신기하지 않으세요? 그죠? 신기하죠? 요거 다른 데 가면 유료로 지-, 제공을 합니다. 싸지도 않아요. 백만 원 이상 내셔야 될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무료로 제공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십만 구독자를 빠르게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주세요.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쓰신 그 어떤 검색기보다 좋은 전문가가 직접 아침에 종목명 매수 타점을 네, 공유해 드리고 있는 어, 요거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네, 아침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여러, 여러분들 나는 오전 장중 매매 안 합니다. 저는 수익이나 눌림 타점 매매를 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 보시면 지금 뭐냐 우리가 보는 에스엔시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뭐 제가 따로 뭐 쓸 수 있는 게 없죠. 그러면 요거 한번 볼게요. 미스터블루라는 종목을 볼 건데, 자 보세요. 얘 보면 차트에 보면 노란색 신호가 뜨는 거 볼 수가 있죠. 노란색 신호 떴죠. 자, 이게 뭐냐면 제가 예전에 직장 다닐 때 회사원일 때 아, 누가 여기가 바닥인지 아닌지 확인시켜주면 참 좋을 텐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 생각하죠. 그래서 눌림하시거나 직장 다니시거나 스윙하시거나 가정주부분들 매매하실 때 매번 보고 들어있을, 들여다 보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자, 신호가 뜨잖아요. 그럼 여기가 단기적으로 바닥이라는 소리입니다. 네, 단기적으로 바닥이기 때문에 주가가 신호가 뜨면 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이십 퍼센트 상승했고요. 이십 퍼센트 상승했고요. 칠십 퍼센트 상승했고요. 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이게 뭐예요? 단기적으로 여기가 바닥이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원하던 바닥을 알려주는 신호 검색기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신호가 뜨면 주가는 반등, 신호 뜨면 주가 반등, 신호 뜨면 주가는 반등, 신호가 뜨면 주가는 반등을 해요. 이거 너무 괜찮겠죠? 이거 눌림하시는 분들, 어, 직장인분들, 이거 무료니까요. 제가 구독자 일만 명 달성 이벤트로 진행을 하는 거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저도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네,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릴 겁니다. 답장 이렇게 설정하는 방법, 설정값 보내드릴 거니까요. 요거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요거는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영상 보시는 지금 이벤트 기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 보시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네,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보내시는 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시간이 한 이 주 정도 좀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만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신호검색기, 네, 요거 지금 보내시는 분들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문자 보내셔가지고 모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어, 미루시면 여러분만 손해예요. 결국 여러분 나중에 뭐 이벤트 끝나고 나서 본, 문자 보내봐야 네, 더 이상 팔지도 않고 네, 보내드리지도 않습니다. 이거 참고로 신호검색기는 네, 삼백만 원짜리입니다. 어, 삼백만 원짜리 무료로 이벤트 진행하는 거니까 지금 놓치지 마시고요. 왜 그렇게 좋은 거냐? 이거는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 가리지 않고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에 적용한 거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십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백 퍼센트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보면 또 대성창투, 어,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십이 퍼센트, 여기 이렇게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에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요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린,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오 일 전, 오 일 전으로 돼 있네. 오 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두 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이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요때 영상 올리고 나서 어, 지금 삼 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점까지 갑니다. 이 이만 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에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만 원 근처, 이만 원 여기 근, 어, 이 근처가 만 칠천오백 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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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삼상을 먹고, 우리는 삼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 영상 올리고 있죠. 십이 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십이 일 전, 그 다음에 사 일 전, 팔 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사월 일일이죠. 사월 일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이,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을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사월 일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육 일 전에도 올리고 사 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십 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육 일 전, 사 일 전, 여기 보면 사월 삼 일 목요일이죠. 자, 사월 삼 일, 사월 삼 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십 퍼센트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브이아이 막 걸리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십 퍼센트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십일 퍼센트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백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
옵니다. 왜 그러냐? 십일 퍼센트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면 십 퍼센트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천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천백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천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천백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오 퍼센트 빠지더라도 오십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백만 원 수익 보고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사 파, 오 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삼 파 눌림자리 혹은 삼 파에서 사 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네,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삼 파 구간인데요. 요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삼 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에스엔시스 돌아와서 보도록 할게요. 에스엔시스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추세를 하나 그려놨죠. 자, 요 추세를 잘 여러분들 차트에 그대로 그려놓으세요. 이렇게 추세를 저점부터 쭉 그려놓으시고 구월 십구일 날부터 주가가 이 추세를 반등을 해주는지 못 해주는지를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추세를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그게 언제가 됐든 거래대금이 얼마가 됐든 윗꼬리든 아랫꼬리든 생각하지 마시고 그때부터 일 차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점을 이탈하면 매수하지 마세요. 뭐라고요? 만약에 십구일 날 저점 이탈했다면 매수하지 마세요. 양봉 만들어지는 거 보고 매수하시고요. 만약에 저점 이탈하지 않고 추세도 돌파해준 상태다라고 하면 그때는 돌파해서 매수 타점이 가능하다. 이게 장중 매매 가능한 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장중 가능한 매매 타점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신규 상장주는 절대 네, 저점 이탈하면 매수하는 거 아닙니다. 저점을 이탈했다가 다시 회복해주면 그때는 다시 잡으셔도 돼요. 근데 강한 거래대금을 발생한 양봉이 있었는지를 확인하시고 매매하셔야 됩니다. 거래대금 없이 눌렀다가 다시 회복해주는 주가는 페이크일 수 있어요. 그래서 거래대금 발생하고 강한 양봉에 어, 양봉을 만들어준 거래대금이 발생했는지를 꼭 보세요. 거래대금을 얘기하는 거는 얘가 사천억짜리니까 최소 오백억 이상 거래대금이 발생했어야 됩니다. 아셨죠? 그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신규 상장도 어려워요. 그럼 조선주 다른 거 뭐 하실 거 없을까요? 여러분들 한화오션 하세요. 한화오션 왜 안 하는 거야? 한화오션이 대장이잖아. 저는 한화오션 합니다. 조선주 하면 등락률이 좀 작아서 그렇지 지금은 많이 올랐으니까 예전에 한화오션도 십 퍼센트씩 갔어요. 음, 그러니까 조선주 할 거 없다 하지 말고 조선주는 한화오션 하면 됩니다. 한화오션 많이 눌렸잖아요. 지금 계속해서 호재 나오고. 여러분들 삼 퍼센트 먹기 싫어서 그런 거예요. 음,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주는 거 먹기 싫어서 그러신 걸 거예요. 그래서 욕심 버리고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 거니까 정할 게 없으면 한화오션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랑 함께 하실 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해 주신 분들은 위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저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저 문자 확인하고 네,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바닥에서 나오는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도 오전장 매매 난 안 합니다 하신 분들 요 신호 검색기 있죠? 요 신호 검색기 어디서든 뜹니다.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 눌림, 그 다음에 직장인분들, 그 다음에 천천히 매매하시는 분들, 스윙하시는 분들은 요 신호 검색기 지금 이벤트 기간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요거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벤트 기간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아요. 그리고 문자도 순차적으로 보내기 때문에 최소 이 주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문자 보내주신 게 여러분들께 유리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